정부의 지방시대 4대 특구 정책 중 하나죠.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공모를 앞두고 광역 기초지자체와 교육청이 합심해 막판 아이디어를 짜내고 있습니다.
경북에서는 안동 예천이 공동으로 도전하고 포항과 구미, 상주, 봉화, 울진까지 모두 9개 시군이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경북도지사와 도교육감, 안동과 예천, 포항, 구미, 상주, 봉화 등 도내 9개 시장·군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교육발전특구 시범도시 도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방시대 4대 특구 중 하나인 교육발전특구는 지자체와 교육청, 대학과 기업 등이 협력해 지역 인재 양성과 지역 정주를 위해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제도입니다.
교육발전 특구가 성공하면은 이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이 이 지역에서 공부하고 이 지역에 취업해서 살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지역 발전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교육부는 다음 달 9일까지 교육발전특구 1차 시범지역 공모를 마감하고 지방시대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 3월 초 시범지역을 선정합니다. 7월 말에는 2차 시범지역을 선정할 예정인데 시범지역을 몇 개 지정할지는 미정입니다. 특구로 지정되면 각종 규제 완화는 물론 자율형 공립고 등 교육개혁과제가 우선 시행되고 특별교부세와 지역균형발전 특별회계 등을 통해 3년간 최대 100억 원의 정부 지원을 받습니다. 3년간 시범 운영이 끝나면 정식 지정 여부를 결정합니다.
지역마다 특색 있는 명문학교를 만들고 지역의 특화 산업과 연계를 해서 협약형 특성화고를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에 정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대학, 지자체, 기업들과 함께.
교육발전특구는 기초단체장과 교육감이 공동 신청하는 1유형, 광역단체장과 기초단체가 신청하는 3유형으로 나뉘는데 안동 예천이 도지사 중심의 3유형에 나머지 7개 시군은 교육감이 주도하는 1유형에 각각 도전장을 내밉니다. 경북은 지역 맞춤형 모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동 예천은 K인문교육, 지역 산업과 연계하는 상생 모델로,
신도청 소재지를 중심으로 안동과 예천은 지역 산업 연계형으로 교육을 제대로 시켜서.
포항과 구미는 첨단 산업과 신산업을 내세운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 모델을,
2차 전지 산업에 필요한 인력을 집중적으로 양성하는 여러 교육기관 협력형 교육발전 특구가.
반도체, 방산혁신 클러스터, 2차 전지, 그다음에 로봇 산업이 주력을 하고 여기에 특성화된 교육과.
울진은 국가 원자력 수소 특화교육, 봉화는 이주사회에 대비한 교육 국제화 모델, 상주는 K상상주도 특구 등 지역별 모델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역 인재 유출을 막자는 취지지만 과열 경쟁으로 특구 내 고교와 대학 서열화를 부추긴다는 우려도 제기되면서 대책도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